얼마 전 한국 교민이 대통령에 출마해 관심을 끌었던 볼리비아 대선 결과를 두고 개표 조작 논란이 일면서 시위가 격화되고 있습니다. 시위 과정에서 두 명이 숨진 가운데 미주기구가 선거 결과에 대한 감사에 들어갔습니다. 이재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.
거리로 나온 수만 명의 시민들이 대통령궁을 향해 행진을 벌이려 하자 경찰이 최루탄을 쏘며 저지합니다. 지난달 이십 일 치러진 볼리비아 대선에서 모랄레스 현 대통령이 당선된 뒤 개표 조작이라고 주장하는 시민들이 시위를 벌이는 겁니다. 시위 과정에서 지금까지 두 명이 숨졌고 일부 도시에서는 행정이 마비되고 도로가 봉쇄됐습니다.
De todos los departamentos del país para ponerle freno a este gobierno abusivo.
선거관리위원회는 대선 당일 팔십사 퍼센트 개표가 진행된 상황에서 갑자기 결과 발표를 중단했다가 하루 만에 일, 이 위 격차가 급격하게 늘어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. 야권은 개표 조작이라며 반발했습니다. 득표율 삼 위를 기록한 한국교민 정치현 후보 측도 한 지역의 개표 결과를 분석해보니 정 후보의 득표율이 모랄레스 득표율로 둔갑됐다며 당국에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
어, 정치현 후보가 이십 퍼센트 정도를 손해를 봐서 에보 쪽으로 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건 완벽하게 조작된 부정선거라고 할 수 있고요.
모랄레스 대통령과 선거관리당국은 조작을 부인했습니다. 미주 대륙의 협력을 위해 창립된 미주기구는 개표 감사에 착수했지만 야권은 여당이 참여한 감사를 반대했습니다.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.